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이 청년을 보니까 젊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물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은 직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앞에 와서 꿇어 엎드려 천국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주님이 보니까 너무나 사랑스러운 거예요. 예? 너무나 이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예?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두 가지를 말씀을 했어요. 첫 번째는 그 청년이 질문한 질문 그대로, 예, 천국에 들어가는 길에 대해서 말씀을 했어요. 그게 십팔 절 말씀이죠. 내용이 뭡니까? 계명을 잘 지키라. 계명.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이런 계명들 잘 지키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청년이 너무나 사랑스러워하고 아주 고차원적인 다른 사람에게 잘 말을 하지 않았던 그 비밀, 천국에서 많은 상을 받는 그 길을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니까 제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거기서 하늘에, 하늘에서 보화가 내가 네게 있으리라. 하늘에서 보화 뭘 얘기합니까? 천국에서 받을 많은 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천국에서 받을 많은 보화, 상은 무엇과 여러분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요? 물질하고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거예요. 내 얘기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한번 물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에 때때로 물질을 주셨어요. 이렇게 저렇게. 그렇죠, 여러분? 부인할 수 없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냐? 무엇을 위해서 썼냐 이게요, 여러분. 여러분 자식, 여러분 자녀, 여러분 여행하는 거, 예. 여러분 먹고 사는 거. 예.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구원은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천국에서 여러분들이 얻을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정을 해야 돼요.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제가 볼 때, 예, 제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볼 때 가장 안타까운 일이 이 일입니다. 이 일. 예수는 이렇게 저렇게 믿어요. 예. 근데 천국의 상을 생각 안 해요. 천국의 상을 쌓으려고 생각을 안 한다니까, 여러분.
주님이 오늘 본문 말씀에 지적한 게 뭐냐? 내가 너희들에게 준 물질이야, 물질. 물질을 무엇을 위해서 너희들이 사용하고 있느냐. 제가 볼 때 기독교인으로 물질에 대해서 가장 예? 설명 표현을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 누구냐? 여러분 잘 아는 톨스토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톨스토이. 그가 물질에 대해서 뭐라고 했느냐? 물질은 마치 거름과 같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그랬느냐? 거름은 쌓아놓으면 썩으면서 심한 냄새가 난다. 그러나 그 거름을 뿌리면 거름이 뿌려진 땅은 옥토가 되고 그곳에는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기가 막힌 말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것 좀 적으세요. 예. 이것만 잊지 마시고 적어갖고 집에 갖다 붙이시라. 물질은 거름과 같다. 예. 그 거름은 쌓아놓으면은요, 그게서 막 썩으면서 막, 예, 냄새가 난다. 그러나 그 거름을, 예, 갖다 뿌리게 되면은 그 뿌린 지역은 땅은 옥토로 바뀌고, 예, 그 땅에서 엄청난 열매가 맺어진다는 거야, 여러분. 예. 앞선 사람들은요, 성경의 원리를 이해했던 사람들은 이 말씀대로 살았어요. 또 지금도 살고 있고요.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은 어머님으로부터 영향받은 사람 아닙니까? 그 어머님이 우리 피씨유에스에이 멤버, 예, 교인. 예. 구십오 퍼센트를 내놨잖아. 왜? 쌓아놓으면 썩는다는 거야. 썩으면, 예, 아무 소용없다는 거야. 그렇잖아, 여러분. 그 막대한 돈, 예, 가져갑니까? 못 가져가잖아. 내놨어요. 그래갖고 여러분 엄청난 일들이 지금 벌어지지 않습니까? 제가 잘 알기로는 황경애라고 하는 사모님, 우리 교회도 지난번에 와서 한번 자녀들을 위해서 간증 한번 했죠. 지금 아주 한국에서는 뭐 날리고 있어요. 예. 잠깐 월요일에서부터 주일날 저녁까지 하루도 빠짐없이, 예, 간증을 하면서 다니는 사모님인데, 예, 그 맏딸이 하버드 다니면서 백만 불, 예, 누구로부터 장학금 받았어요? 빌 게이츠로부터 받았어요. 예, 빌 게이츠가 이 미국에 있는 학생 가운데 진짜 똑똑하고 앞으로 전 세계 사회를 위해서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애들에게, 예, 전액 장학금을 주는데 그게 백만 불이에요, 백만. 그걸 받았다니까 그 사모님의 딸.
그거 받아갖고 그 집안 식구가 살아났어. 예. 딸 하나 또 있고 아들 하나 있고 자녀가 세 명인데요. 그 백만 불 받아갖고 애들 세 명이 뭐 지금 공부를 얼마나 잘하는지 모르고요. 예. 앞으로 내가 볼 때는 훌륭한 인물들이 될 겁니다. 예. 그럼 뭐 빌 게이츠가 그 돈 갖고 그 일만 합니까? 지금 아프리카의 에이즈 연구하는 데서부터 암 퇴치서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일들을 하는 거거든요. 우리는 뭐 빌 게이츠하고 뭐 게임도 안 됩니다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을 가지고 예, 쓰라는 거야. 하나님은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물질을 줄 때는 쓰라고 줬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고 보니까 쓰지 않아. 하나님을 위해서요. 자기를 위해서는요 쓰지요. 또 이웃들을 위해서 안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몇 번 지켜보다가 그 다음서부터는 주지 않아요. 줄 기분이 나겠어요? 여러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네. 김삼환 목사님이 한 번은 저보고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그 명성교회 앞에 전나무가 있대. 전나무. 근데 나는 뭐 그 교회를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했지만 거기에 뭐 전나무가 있는지 몰랐어. 어쨌든 간에 전나무가 있대요. 하루는 보니까 전나무 위가 말라가더라 이겁니다. 그 목사님은 뭐 명성교회에 뭐 별의별 교인들이 많잖아요. 예. 비서실장에게 얘기한 거예요. 음, 저 전나무가 말라가는데 위서부터 말라가는데 그 이유가 뭔지 알아봐라. 예. 그래서 수소문해 보니까 뭐 그 교회에 뭐 예, 전문가들이 많이 있는데 아주 나무만 전문하는 전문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찾아갖고 예, 조사를 시킨 거예요. 예, 저 전나무가 왜 위서부터 말라가느냐. 그래서 그분이 와갖고 며칠을 이렇게 조사를 하고 연구를 해갖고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의 내용이 뭐냐. 나무는요, 밑에 뿌리가 썩기 시작하면은 그게 위서부터 말라간대나요, 또 이게. 예. 지금 나무 뿌리가 썩어가고 있다. 그러면 나무 뿌리가 왜 썩어가느냐? 누가 모르고, 예? 물을 많이 주면은 그게 좋은 줄 알고 계속 물 갖다 주는 거예요. 계속 물 갖다 주니까, 예? 그 물이 다른 데로 퍼져나가지 못하고 그 뿌리를 썩게 만들어요. 뿌리가 썩으니까 사람이 보는 그 위서부터 말라 들어가는 거예요. 예. 물을 너무나 많이 주고 있다.